교회 옆자리에 앉은 분이 나와 전혀 다른 예수를 믿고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누구는 예수를 완벽한 하나님으로 믿고 누구는 가장 인간다운 스승으로 믿습니다. 또 누군가는 인간이었지만 신이 된 존재라고 생각하죠. 과연 이렇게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한 울타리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사실 이 질문은 어제 오늘의 고민이 아닙니다. 기독교 역사는 이 예수의 정체성을 두고 피를 흘리며 싸워온 역사이기도 하니까요. 451년 칼케톤 공의회에서 예수는 참 하나님이며 동시에 참 인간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고, 여기에서 벗어나는 주장들은 모두 이단으로 정죄되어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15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다시 물어야 합니다. 교리가 다르면 우리는 남인가요? 교리가 다른 신앙인이 한 공동체로 존재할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건 사실 그 교리 자체보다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접착제가 무엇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전통적인 교회는 지적인 동의를 접착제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똑같은 교리를 믿는다는 확인이 되어야만 형제 자매로 받아들입니다. 이 접착제는 단단해 보이지만 생각이 조금만 달라져도 금방 부서지고 맙니다. 반면 어떤 공동체는 존재적 연대를 접착제로 씁니다. 우리는 서로 생각이 다르지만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걷고 있다는 신뢰의 바탕을 두는 것이죠. 이 차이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사랑의 정의를 바꿉니다. 전통적인 교리 중심의 교회에서 사랑은 같음을 전제로 합니다. 나와 같은 고백을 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 선을 넘어서는 순간 사랑은 교화나 배제의 대상이 되어버리죠. 하지만 넓은 의미의 그리스도교 공동체는 다름을 사랑의 시작점으로 봅니다. 나와 예수에 대한 견해가 다르군요. 하지만 당신이 예수를 통해 삶의 희망을 얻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힘, 그것이 진짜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 아닐까요? 사실 예수의 정체성을 완벽하게 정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현대 신앙인들에게 종교는 더 이상 초자연적인 기적이나 형이상학적 교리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가 물 위를 걸었는지, 예수의 DNA가 신의 것인지 인간의 것인지 따지는 것보다 오늘 나의 삶이 그를 통해 변화되었는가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교리적 일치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입니다. 고통받는 이웃을 돌보고 내 안의 이기심을 내려놓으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실천하는 삶. 이 실천의 현장에서는 예수가 신인지 인간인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가 보여준 사랑의 길을 우리 모두가 걷고 있다는 사실만이 중요합니다.
결국 좋은 교회란 정답을 강요하는 곳이 아니라 질문을 허용하는 곳입니다. 서로의 신학적 견해 차이를 틀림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거대한 산을 오르는 다양한 길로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성숙한 공동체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좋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두 가지 실천 사항을 제안합니다. 첫째, 안전한 대화의 식탁을 만드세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곧바로 그건 틀렸어 라고 말하기보다 당신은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나요? 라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 서로의 신앙 여정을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는 경청의 태도가 교회의 문턱을 낮춥니다. 둘째, 공동체의 실천에 집중하세요. 교리에 대해 토론하기보다 우리가 함께 도울 수 있는 이웃이 누구인지를 먼저 찾아보세요. 함께 땀 흘리며 사랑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교리적 논쟁으로 결코 도달할 수 없었던 깊은 신앙적 일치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한 답은 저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를 닮아 살아가겠다는 우리의 결심이 같다면 우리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 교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의 새로운 숨구멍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